안녕하세요. 출판사 siso입니다. 제가 작년에 출판 계약서를 해설해드리는 특강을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한 적이 있는데요. 약 이십여 분 정도의 분들이 오셔서 들으시고는 질문도 정말 많이 해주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이 내용은 출판사와 출판 계약을 논의하는 작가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작가와 계약 논의를 해야 하는 편집자나 일 인 출판사 대표에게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조항의 개수가 좀 많기도 하고 또 처음 이 계약서를 접하시는 분들은 용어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앞으로 몇 회의 영, 영상에 걸쳐서 출판권 및 배타적 발행권 설정 계약서에 있는 내용들을 찬찬히 함께 어, 해설을 해드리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가지고 계신 계약서 내용과 비교하시면서 시청하셔도 좋고요. 계약서 양식이 따로 없으신 분들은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표준 계약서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또 출판사마다 계약 조항이나 어떤 계약에 관한 조건들이 다를 수 있어요. 반드시 표준 계약서를 출판사가 쓰는 건 아니어서 계약 전에 반드시 당사자들끼리의 꼼꼼한 확인과 논의가 필요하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나는 홈페이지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다운받아서 봐야 하는지 모르겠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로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 출판사에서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판권 및 배타적 발행권 설정 계약서에 대한 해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 홈페이지 자료실에 들어가 보시면 계약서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출판권 설정 계약서라는 것이 있고요. 배타적 발행권 설정 계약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계약서는 출판권 및 배타적 발행권 설정 계약서라고 해서 출판권과 배타적 발행권을 함께 계약하는 설정 계약서입니다. 출판권이라는 단어도 생소하고 배타적 발행권이라는 건 또 무엇인지 굉장히 어렵죠, 용어가. 계약서에 자주 등장하는 용어들을 먼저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실제 조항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서의 첫 페이지를 살펴보시면 저작자의 표시, 저작재산권자의 표시, 저작물의 표시 등 약간 이 계약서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약간 생소할 수 있는 그런 용어들이 계속 등장을 하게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자주 등장하는 용어에 대해서는 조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용어를 먼저 이해를 하고 각 조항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작자입니다. 저작자는 출판과 발행에 필요한 원고를 쓴 사람, 작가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작재산권자는 이 저작물을 통해서 수익을 얻어가는 사람. 보통은 저작자와 저작재산권자가 같은 경우가 훨씬 많이 있지만 특이한 사정으로 인해서 저작자는 본인이고 또 저작재산권자는 자녀나 배우자로 설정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 저작자와 저작재산권자를 나눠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출판권은 저작물을 인쇄나 그 밖에 유사한 방법으로 발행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복제해서 배포하는, 그러니까 저작물을 종이책의 형태로 만들어서 제작해서 출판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네 번째로 배타적 발행권은요. 배타적이라는 말은 남이 관여할 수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남이 관여할 수 없는 발행권, 저작재산권자와 출판사가 정한 조건과 범위 안에서 종이 출판물이든 디지털 발행물의 형태이든 어떤 판매를 목적으로 복제하고 배포하고 전송하는 것을 약정하는 권리, 그것을 배타적 발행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작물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저작물은 말 그대로 출판과 발행을 위해서 저작자가 만든 원고를 저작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계약서에 나와 있는 각 조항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조 권리의 설정입니다. 제일 조의 일 항입니다. 저작재산권자는 출판권자에게 저작물에 대한 출판권 및 배타적 발행권을 설정한다. 일 항 같은 경우에는 저작권자와 출판권자가 이 특정한 저작물에 대해서 어, 종이책으로 발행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전자책이나 오디오북 같은 디지털 발행물의 형태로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발행권을 설정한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일 조의 이 항입니다. 앞서 본 제일 항의 규정에 따라서 출판권자는 저작물을 원작 그대로 출판할 수 있는 독점적이고 배타적인 권리를 갖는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앞선 규정에 따라서 출판권자는 저작물을 그대로 출판할 수 있는 독점적인 권리를 갖고 또 남이 관여할 수 없는 배타적인 권리를 갖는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이 조의 일 항 출판권자는 저작물에 대한 출판권 및 배타적 발행권 설정 사실을 한국저작권위원회에 등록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무조건 등록을 하는 건 아니고요. 출판사와 저작재산권자가 협의를 해서 저작재산권자가 원하는 경우에 저작물을 한국저작권위원회에 어, 저작권 등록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한국저작권위원회에 등록하기 위해서는 서류와 비용이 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작권위원회에 등록을 하는 이유는 나중에 혹시라도 이 저작물에 관련돼서 어떤 출판사와 저작재산권자 간에 어떤 분쟁이 발생했을 때 저작재산권자가 보호받기 위해서 저작권위원회에 이 저작물을 등록을 해놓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등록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면 등록을 할 수 있다는 뜻이지 무조건 출판사가 저작물을 한국저작권위원회에 등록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제이 조의 이 항입니다. 제일 항에 따라서 설정 등록을 할 경우 저작재산권자는 등록에 필요한 서류를 제공하는 등 적극 협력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설정 등록을 할 경우라는 거는 저작권위원회에 저작물을 저작권 등록을 할 경우, 이 경우를 말하고, 그때 저작재산권자는 그 설정 등록에 필요한 서류나 어떤 필요한 것들을 적극적으로 제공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